경험하고 이해하면
노력하지 않아도 운 좋게 알아갈 수 있는
가톨릭대학교 꿀팁 가대.
경이로운 가대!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국제학부 귀요미 미니미니 현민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국제학부 상큼상큼 쭈이입니다. <laughs>
네, 저희가 서 있는 이곳은 가톨릭대학교 성신교정 정문인데요. 오늘 가톨릭대학교 저희가 한번 들어가 볼 겁니다.
일 학번들은 우리와 함께 레고!
갑시다. 네, 지금 저희가 서 있는 이곳은 김수환관 일 층입니다. 김수환관 일 층에는 카페베네, 공차, 그리고 맘스터치가 있고요.
그리고 교내 복사실, 우리은행, 세탁실이 있습니다. 그러면 복사실로 한번 가보실까요? 이곳은 교내 복사실입니다.
네, 그러면 제가 한번 복사 해보겠습니다. 가시죠. 네, 이 기계가 충전 기계입니다. 그럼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현금밖에 안 되는 거죠, 얘는?
네, 여기서는 현금밖에 안 돼요.
아, 제가 넣을까요?
네, 좋아요. 천 돈을 넣고 엔터를 누르면 Have a nice day. 좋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충전을 하면 돼요. 네, 제 이름 쳐서 뽑을게요. 그 파일에 들어가서 인쇄 버튼을 누르고 좀 느리네요. 여기서 아이디를 자기 아이디랑 비밀번호를 치면은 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네, 그럼 이상으로 현금 결제하는 걸 보셨고요. 지금부터는 카드 결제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건데요. 먼저 이렇게 켜져 있는 거에 여러분이 쓰고 싶은 이런 자료 같은 거를 검색하셔서 이렇게 쳐주세요. 어, 저는 그러면 새로운 문구를 쳐볼게요. 제 애정 담긴 글씨들이 보이나요? 여러분 환영합니다. <laughs> 그럼 이걸 프린트를 해볼 거예요. 이렇게 인쇄를 같은 방법으로 누르고 여러분들의 카드를 준비해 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아이디가 없는 분들도 사용이 가능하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결제.
그리고 여기다가 카드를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결제가 완료됩니다. 참고로 흑백은 한 장에 오십, 오십 원이고 그리고 컬러는 한 장에 오백 원이니까 이 점 꼭 유의해 주세요. 그리고 양면은 추가 금액 없으니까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지금 이곳은 김수환관 일 층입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학생증 없으면은 못 들어가거든요.
어?
현민님 혹시 학생증 가져오셨어요?
어, 아니요, 저 없는데요.
그럴 줄 알고 제가 이렇게 딱 챙겨왔습니다, 여러분.
아, 좋습니다. 바로 갑시다.
가실까요? 현민님, 지금 시국에 손소독은 필수죠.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은 코로나 시대이기 때문에 들어가시는 모든 분들이 큐알코드를 찍은 다음에 열을 측정한 후에 들어갈 수 있어요. 먼저 그럼 큐알코드를 찍으러 가보실까요?
알겠습니다. 네, 여기서 열을 재야 돼요. 네.
감사합니다. 경이로운 가든!
가대! 네, 명예의 전당 쪽으로 들어오시면은 학생식당, 저쪽에 헬스장, 이쪽에 김수환관 열람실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국도라고도 했죠?
이제 김도예요.
아, 인도예요?
네, 그럼 헬스장을 먼저 가보실까요?
레고. 여러분, 이곳이 확진자도 날씬이로 만들어준다는 트러스트 짐입니다. <laughs> Let's go.
못 치는데요?
전, 전치 삼 주요. <laughs> 여러분, 여기가, <laughs> 여기가 트러스트 짐입니다. 트러스트 짐.
아, 네, 트러스트 짐.
<laughs> 그럼 우리 한번 운동 한번 해보러 갈까요?
갑시다.
저 오늘 죽었어요. 이 트러스트 짐 안에는 샤워실도 있고 한 달에 삼만 원이란 가격으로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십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멀리 가지 마세요. 바로 이 가톨릭대학교 헬스장을 <laughs> 이용하세요. 저처럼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운동 중이에요?
네, 네, 운동 중이긴 한데요. 현민님, 저, 근데 저는 제가 제, 현민님 혹시 저기 가보신 적 있으세요?
아, 국도, 아니, 김도요? 네, 가,
아, 국도 아니에요 이제. <laughs> 어, 일팔학번이어서 그런지 국도요? 이제 아, 가보셨어요?
저 가본 적 많죠, 저는. 네, 중도까지 가기 너무 머니까 여기로 많이 왔어요.
아, 그리고 여기가 기숙사생분들에게도 인기가 굉장히 많은 곳인 게 저쪽에 이제 가면 엘리베이터가 있거든요, 여러분. 거기 타고 이제 기숙사분들이 많이 내려오셔서 여기를 많이 이용하시는 편이에요.
네, 근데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아직은 영업을 안 하고 있습니다.
유유.
열면 꼭 와보세요. 여기서부터는 진짜 조용히 말해야 돼요. 공부하는 곳이거든요. 학생증 찍고 들어가 볼게요.
이쪽에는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땅바닥에서 누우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 누우시면 되세요. 여기가 아이고, 아이고, 어. <laughs> 이렇게 이렇게 누우시면. 근데 여러분 조심해야 할 게 자다가 코 골면 안 돼요. 현민님 코 골아요.
아, 전 코 안 골아요. 저쪽에서는 공부하는 공간이 있거든요. 한번 가볼까요?
여기만 있는 게 아니에요. 침대는 하나 더 있어요. 여러분, 여기는 마치 피서 오신 것처럼 이렇게 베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다른 곳으로 가볼 거예요. <laughs> 이곳은 많은 학생분들이 공부를 할 수 있는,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여기 보시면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여기 보이세요? 여기 앉아서 공부할 수 있어요. 자, 여기 이렇게 불도 켤 수 있어요. <laughs> 불 켜고, 그리고 여기에는 핸드폰 충전하는 것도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쉽게 충전을 하면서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 view를 보세요. 가끔 지쳐. 너무 지쳐. 아, 죽을 것 같아. 그러다 고개를 한번 딱 들어서 아, 풍경 예쁘다. 그래, 해야지 하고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게 살아남는 꿀팁. 그리고 여러분, 여기 이곳, 아, 어디? 이곳, 이곳이 진짜 hot place입니다. 왜냐면 팀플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팀플을 많이 하거든요. 왜냐면은 다 같이 앉아서 좀 더 프라이빗하게 즐길 수 있어서 여러, 여러분들이 이제 팀플을 하시거나 또한 과제가 있으실 때 많이 이용하시는 공간이에요. 또 이쪽에 보시면은 풍경도 지금은 물론 제이 학사가 준비 중이지만 원래 예쁜 풍경이 있어서 이제 여러분들이 오실 즈음이면 조금 더 좋은 환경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 층은 여기까지고 일 층으로 내려가 볼게요. 경이로운 가든!
다들
이곳에도 이쪽에 보시면은 아까 본 것처럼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이 또 있어요. 그래서 이 인커라에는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이 많으니까 여러분 꼭 참고해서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우리 학교는 세미나실이 있어요. 지금은 이 세미나실은 예약을 해야 들어갈 수 있지만 여기 안에 보시면은 <laughs> 저렇게 팀이 함께 쓸 수 있는 저 책상이 있고요.
음.
그리고 저 화이트보드도 줘가지고 저기다가 회의를 할 수 있어요. 여기는 꼭 예약을 해줘야 되니까 이거는 학교 홈페이지 참고해 주시면 돼요. 그럼 우리 인커라 잘 보셨나요? 줄여서 인커라라고 하죠.
네, 맞아요. 인커라. 인문 커뮤니티 라운지 인커라.
네, 그럼 저희는 이제 인커라 설명 끝났으니 여러분 잘 숙지해 주시고 우리 여기서 만약에 만나게 된다면 인사를 합시다.
그럼 이제 다음 장소로 가볼까요?
가보실까요? Let's go. 우리 학교가 왜 캐톨릭입니까?
고양이가 많아서?
고양이. 여러분, 고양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우리 학교 진짜 좋아하실 텐데요. 저를 따라오세요.
어? 가면 고양이가 있나요?
어, 고양이 친구가 있긴 한데 어, 지금 잠을 자고 있는 시간일 수도 있거든요. 있으면은 이쪽에 오면 고양이가 항상 여기 이렇게 서 있거든요.
지금 이곳이 텔레토비 동산인데 이곳에는 그 우리 학교에는 두 개의 동산이 있는데 하나가 스머프 동산, 하나가 텔레토비 동산인데 어? 저기 고양이 있네요.
많은 이제 소모임 하시는 분들께서 이제 고양이 밥을 이렇게 따뜻하게 챙겨주시고 건강도 챙겨주고 하거든요. 되게 따뜻하지 않아요, 모든 사람이? 여러분 잠시 고양이 보는 <laughs> 타임 가지겠습니다. 지금 저 옆에 있고 있는 곳은 바로 어디죠?
여기는 니콜스관입니다.
여기는 어, 이공 계열 또는 이과 계열 친구분들이 많이 사용하지는 않고요. 보통 중핵, 중핵을 여기서 많이 듣는 곳이에요. 그리고 이제 인문, 상경, 또 약간 문과 계열 학생들이 많이 쓰는 곳이 니콜스관입니다, 여러분. 자, 니콜스관도 지금 학생증을 찍어야 들어갈 수 있어요. 제가 <laughs> 찍었. 저는 매너녀니까 들어오세요, 여러분. 들어오시자마자 보이는 바로 이곳. 어, 어? 이거 잡 카페예요. 잡 카페.
네, 뭐 하는 곳인가요?
이 잡카페는 이제 취업 관련해서 전문가분들이 오셔가지고 상담을 하는 곳이니까 이제 어, 나 어떻게 해야 되지? 나 뭐 하지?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쪽에 와서 막 가볍게 상담하고 가시면 됩니다. 경이로운 가대!
가대!
여러분, 여기가 어딘지 아세요?
여기 어디죠, 현미님?
여기는 학생지원팀입니다.
학생지원팀에서는 어떤 일을 하죠?
학생지원팀에서는 가장 중요한 거는 분실물 관리를 하고, 그다음에 휴학 복학, 그리고 포스터 관리, 그 뭐 학교에다 포스터 게시판에 붙이고 그러거든요. 그러고 다 학생지원팀에 와서 학생지원팀에 다 와서 도장 찍고 게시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군 휴학 복학도 다 여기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저 뒤쪽에 보이시는 기계를 통해서 재학 증명서나 각종 증명서를 자동으로 발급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약간의 이제 금액도 발생하니까 이 점 유의해 주시고 꼭 챙겨 주셔야 돼요, 여러분. 그리고 저쪽 뒤쪽 여러분 스마일 박스 아십니까? <laughs> 이게 뭐죠, 현미님?
이게 무인 택배함이에요. 지마켓, 옥션, 지구 <laughs> 써있네요.
<laughs> 근데 그거 여기 서 있는데 그거 굳이 읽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스마일 박스라고, 아 택배 오면 나 너무 기대돼, 나 너무 기뻐 할 때 받으라고 스마일 택 박스예요 라고 그냥 제 피셜이에요. 정말 알아두셔야 되는 게 여기 에이티엠 기계가 있거든요. 여러분 이제 학교 와서 과 생활을 하거나 동아리 생활을 하거나 그러면은 이제 가끔 이게 돈을 걷어서 회식을 할 때가 있잖아요. 그때 현금이 제일 편해가지고 현금을 갖고 오라 그래요. 그러면은 어, 이 누가 이십일 세기 현금을 들고 다니지? 라고 <laughs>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걱정하지 말고 이 에이티엠기에서 현금 인출 그리고 송금까지 다 가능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 에이티엠기 잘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다른 곳으로 이동해 볼까요, 현미님?
네, 좋습니다.
Let's go.
네, 지금 제가, 제가 서 있는 이곳은 니콜스 신도림입니다. 왜 신도림인지 아시나요?
네.
왜 신도림이게요?
어... <laughs> 설명해 주시면 안 돼요? 저 잘 모르겠어요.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곳에 사람이 가장 많이 몰리고 그 많은 건물들과 연결되어 있어가지고 가대의 신도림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네. 여러분 신도림 아시죠? 신도림 여섯 시만 되면 미어 터지는 그 지하철역. 거기를 약간 본떠서 만든 곳인데요. 왜냐면은 여기가 마리아관이랑 그리고 니콜스관 전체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다솔관, 학생회관까지 연결이 되어 있어가지고 딱 중심지예요. 그래가지고 공강 이제 쉬는 시간대나 그런 데 많이 겹쳐가지고 신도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쵸?
네, 맞아요. 그리고 지금 여기는 원래 저희 하랑이라고 원래 핫도그 파는 카페였는데 새로운 분들 오시니까 학교가 여러분들을 맞으려고 준비 중입니다.
이제 이쪽으로 가면 현미님 뭐 나오죠?
이쪽으로 가면은 다솔관,
그리고 또
학생회관, 학생미래인재관 이름 바뀌었어요.
아, 학생미래 인재관으로 바뀌었어요?
네.
어, 그러면은 이제 거기 위로 올라가면 또 뭐가 있나요?
거기 삼 층으로 가면 총학생회실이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중앙도서관이랑 미카엘관 그리고 약학관, 콘서트홀까지 있으니까 여러분 잘 따라와 주세요.
그리고 또
어? 아, 여기가 과방이죠?
네, 다 과방인데 지금 과방을 다 코로나 때문에 집합금지 때문에 다 봉쇄해 놨습니다.
아, 여러분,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 이쪽에 보는 게 밤비노관이거든요. 밤비노관 일 층으로 가면 니콜스관이랑도 연결이 돼가지고 여러분 쉽게 왔다리 갔다리 하실 수 있으세요. 죄송해요. 왔다리 갈 수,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어요. 알겠죠? 그리고 여기 밤비노관이 또 이렇게 보면 되게 예뻐요. <laughs> 여기서 또 사진 찍으면 되게 예쁘니까 기억해 주세요. 그럼 다솔관을 갈까요? 다솔관은 이제 연구실이랑 실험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사실 다솔관은 저도 많이 안 와봤어요.
다솔관은 보통 이제 문과 계열 친구들을 많이 안 와보는 곳이라서 잘 좀 약간 음, 낯설 수 있어요. <laughs> 지은 씨, 어, 여- 어제도 본 것 같은데 여기서 <laughs> 혹시 여기서 사시나요?
뭐 하세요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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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다솔관 귀신입니다.
아, 다솔관 귀신이셔서 그렇게 그렇게 걸어오신 거예요?
아, 안타깝게 바라보지 말아주세요. 예, 힘듭니다. 삶이 힘드네요.
아, <laughs> 그럼
어, 카메라.
여기서 뭐 하시나요?
다
저 실험하고 있었죠. 실험하고 있었어요.
어, 다솔관 귀신이시면 여기 잘 아시겠네요?
아, 굉장히 잘 알죠.
어, 그러면 그러면은 여기 어떤 게 있는지 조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저는 여기 살기 때문에. 여기는 일단은 실험실이랑 뭐 그런 것들이 여- 많고요. 연구실, 교수님 연구실도 있고, 그리고 일 층에는 이제 쉽, 어, 쉽게 사용할 수 있는 프린터기가 있어가지고 컴퓨터로 아까 복사실 뭐 밑에서 보셨겠죠? 뭐 오시면서 보셨을 거예요. 거기서 하신 것처럼 해가지고 인쇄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다솔관의 최대 장점, 엘베가 두 개입니다. 엘리베이터 두 개여가지고 저쪽에 하나, 저쪽에 하나.
말도 안 돼.
두 분 많이 안 오셔, 안 오, 안 와보셨을 것 같아요.
네, 몰랐어요.
네, 여기는 이제 공과대학이나 이과대학 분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엘베가 두 개인데 지금 서 있는 이곳이 이 층입니다.
네, 거의 안 와봤어요.
이 층은 네, 이 층이에요.
아, 여기 이 층이에요? 어, 저는 항상 일 층으로 알고 있었어요.
맞아요. 이렇게 들어오면은 일 층인 줄 알 수 있는데 여기가 이 층이에요.
아,
그래가지고 엘베 타고 이제 위층에서 내려올 때 이 층을 찍어야 됩니다. 일 층 찍으면은 이상한 뭐 되게 지하실 같은 곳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당황하실 수 있어요.
아, 아.
아, 그러고 여기가 삼 층에도 출입구가 있습니다. 그쪽으로 나가면은 뭐 미카엘관이나 그쪽으로 빨리 가실 수 있으니까 글로 들어오셔도 돼요. 상관없어요.
음.
최고.
그럼 이상 다솔관 귀신의 인터뷰였습니다. 이제 다솔관 귀신은 보내줘야 되니까 이제 자, 이제 다시 가던 길로 가세요. 안 돼요, 안 돼요. 여기 이제 그만 나와야 돼요. 자, 다솔관 귀신 가시고, 자, <laughs> 잘 가요.